건강 칼럼. 자, 지금 두뇌라고 하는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기관, 그리고 우리가 일평생의 건강, 평생 건강을 위해서는 절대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두뇌에 대한 것이죠. 그래서 제1 두뇌, 제2 두뇌, 손, 제3 두뇌라고 할 수 있는 대장의 역할까지 알아봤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자율신경이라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할 텐데요. 자, 자율신경이다. 두뇌의 심부름꾼 자율신경이라고 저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우리가 사회도 그렇고 가정도 그렇고 전 세계도 그렇고 하나의 시스템의 질서 안에서 돌아갑니다. 그리고 합목적성이라고 하는 제가 말을 참 자주 쓰고 있는데, 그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합력해야 될 것. 그런데 이것을 저는 기본 질서, 우리 몸에도 있죠. 그래서 그 가운데 건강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될 것, 기초대사, 기본대사라는 게 있죠. 좀 자율신경이 하는 일에 대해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몸은 굉장히 복잡한 것 같지만 사실은 굉장히 단순합니다. 세상에도 보면 선이 있으면 악이 있고, 낮이 있으면 밤이 있고, 겉이 있으면 속이 있고, 뜨거운 게 있으면 차가운 게 있지 않고, 그 남자가 있으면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 몸도 마찬가지예요. 좌우, 상하, 전후. 그런데 그 중에서도 우리 몸에는 반드시 기본 질서라고 하는 기본 대사를 통하여 우리 몸에 생명이라는 건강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 몸은 24시간 일하고 있고 돌아가고 있고, 즉 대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두뇌가 우리 몸을 조절할 때 두뇌의 역할 가운데는 우리가 통제, 관리, 운영, 재생, 회복, 소통, 유지시키는 이 7가지의 일을 이루기 위하여 두뇌는 반드시 자율신경이라는 걸 통해서 우리 몸을 조절합니다. 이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늘 머리부터 발끝 모든 병의 원인은 내장이라고 하여 그 내장 기능에 대해서 늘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내장 기능이 정상적으로 작동해야 한다. 우리는 그것을 올라간 것은 실, 내려간 것을 허, 내장 기능이 허와 실 상태는 병적인 상태라고 제가 얘기를 했죠. 그럼 이것을 조절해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두뇌는 그 조절을 평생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율신경은 두 가지가 있죠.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 교감신경은 흥분을 위주로, 부교감신경은 안정을 위주로, 이렇게 쉽게 생각합시다. 간 기능을 생각합시다. 간 기능이 넘쳐있다. 간 기능이 넘친 것을 억제하기 위해서는 진정을 시켜야 되니까 부교감신경을 가지고 두뇌는 조절을 합니다. 간 기능이 떨어져 있다, 허하다. 그것은 두뇌는 교감신경을 통하여 어떻게 해서라도 떨어진 것을 올리려고 조절을 합니다. 자, 이런 것을 통하여 우리 몸을 24시간 통제하고 관리하고 그리고 조절하죠. 그걸 유지시키려 애를 쓰는 게 또한 두뇌 역할인데, 자율신경을 통해서 하는 이 역할은 어찌 보게 되면 우리가 평생 건강의 가장 기본 중에서도 기본입니다. 그러면 이 일을 담당하고 있는 두뇌가 그 일을 잘 할 수 있도록, 정상적으로 원활하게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바로 내가 그걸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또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두뇌는 나를 위하여 평생 동안 쉬지 않고 한순간도 쉬지 않고 일을 합니다. 그런데 그 병은 결국은 내가 만들었잖아요. 그 내가 만든 병이 시작이 됐다고 칩시다. 0에서 그리고 1, 2, 3, 4 진행이 점점 점점 점 진행한다고 칩시다. 그러면 두뇌는 100이라는 기준점을 우리가 만들었을 때 100이라고 하는 기준점까지 1부터 99, 100에 이를 때까지는 두뇌는 알아서 조절, 알아서 컨트롤 다 합니다. 바로 교감과 부교감신경을 통하여. 그런데 두뇌에도 한계가 있어요. 그 한계가 견디지 못하여 두뇌가 더 이상 못할 때, 왜요? 내가 망가뜨렸잖아요. 내가 그만큼 일을 하고 뭐를 할 때 도와줬어야 되는데 계속 망가뜨리다 보면 두뇌는 그 한계라는 것은 더 이상 일을 못합니다. 그럴 때 바로 우리 몸의 증상으로 드러나죠. 저는 그것을 이렇게 드러난다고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드러났다는 것은 나타났다는 거예요. 이것을 우리는 표현된 증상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러면 이 증상이 드러났다는 것은 곧 두뇌가 스스로가 해야 될 자가치유 능력으로는 더 이상은 못했다는 얘기고, 드러났다는 것은 이제는 그 병이, 그 문제가 악화일로에 간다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지 않도록 우리는 반드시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어요? 조절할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그래서 넘치는 기능은 억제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부족한 기능은 보태줄 수 있는 기능 조절 방법이 어디에 있느냐? 손에도 다 있어요. 저는 주로 손을 가지고 우리 몸의 문제의 거의 70, 80% 이상을 손만 가지고도 다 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손은 제2의 두뇌요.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우리 몸엔 깨끗한 피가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돌아야 한다. 그 깨끗한 피가 만들어진 이상 유무는 뭘 보면 알 수 있다 그랬습니까? 제3의 두뇌인 대장이 하고 있는 대변을 보면 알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얼마든지 도와줄 수 있는 방법들이 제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2의 두뇌라는 손, 제3의 두뇌라고 하는 대변의 그 형편을 보고, 그리고 이제 두뇌의 심부름꾼, 그냥 뭐 제4의 두뇌라고 이름을 붙여도 좋겠지만 저는 그렇게까지 하긴 그렇고, 두뇌와 내 몸을 위하여 두뇌가 내 몸에 전달하는 심부름꾼, 그리고 다시 우리 몸에서 두뇌로 다시 올라가는 그 심부름꾼도 자율신경이 담당을 합니다. 그리고 신경계가 담당을 합니다. 자, 그러면 자율신경에 이상이 온 것을 자율신경이 자기 일을 못한다라고 했을 때 잃어버릴 조절 능력, 잃어버린 조절 능력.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자율신경 실조 현상이라고 얘기합니다. 저는 그것을 자율신경 실조병이라고 불러도 문제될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자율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뒤에 그림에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자율신경이 우리 몸 전체에 아주 절대적으로 조절하고 있는 게 바로 뭡니까? 오장육부 내장 기능을 철저히 조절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우리 몸 전체에 흐르는 자율신경의 길이 있어요. 그런데 참 너무나도 감사한 것은 그 자율신경의 흐름은 척추를 타고 흘러요. 우리 몸이, 제가 늘 강조하지만 우리 몸은 반으로 나뉘어져 기능화하고 있습니다라고 얘기할 때, 나뉘어져 기능화한다는 것은 좌측 척추, 척추의 좌측, 척추의 우측에 똑같이 좌측에도 자율신경 교감 부교감 신경 흐르는 길이 있고 우측에도 교감 부교감 신경 흐르는 길이 있고, 다시 올라가서 뇌를 보게 되면 좌측을 조절하는 능력, 우측을 조절하는 능력이 따로따로 돼 있다는 것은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혹시라도 그 처음 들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면, 우리가 중풍을 오게 되면 바로 좌측 불스, 좌측만 100% 문제가 옵니다. 우측 불스, 우측만 100% 문제가 옵니다. 이것을 보더라도 우리 몸은 좌우가 따로따로 기능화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듯이 그 문제를 해결에 있어서도 좌측은 좌측대로의 기능을 조절하고 우측은 우측대로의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도 재미있게 어디엔 다 들어있느냐? 손에 다 들어있어요. 손에서는 좌측의 기능을 조절할 수 있는 왼쪽 손에, 우측의 내장 기능 등등을 조절할 수 있는 우측 손에 정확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런데 이 부분은 좀 배워야 돼요. 그런데 그것이 배우기가 어렵거나 너무 복잡하거나, 그리고 그렇게 했을 때 그 효과를 내 스스로가 기대하기에 뭐 1년이 지나야 된다, 한 달이 지나야 된다, 그럴 것 같으면 그건 또 누가 하겠습니까? 그 어려운 것을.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신경 자극 전달 조절을 함으로 즉각 즉각 1초 안에 반응들을 확인할 수 있고, 그 결과 유무도 바로 2, 3초 안에 나타나지만 그것이 우리 몸에 전달되어 우리 몸에 내가 느낌으로 인해서 좋아졌다 또는 그것이 정상적이 되고 있다 라고 하는 걸 확인할 때까지는 저는 그냥 2, 3분 얘기해요. 2, 3분. 2, 3분이면 얼마든지 알 수가 있습니다. 자율신경 실조 현상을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이란, 지금 시간이 10분이 넘어가서 다시 하나를 더 찍을까라고 생각하다가 그냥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율신경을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에는 마사지건이라는 게 있죠. 그리고 벨트 마사지라는 게 있고, 또 우리가 하고 있는 운동 가운데 모관 운동법이라 하여 손발을 들고 흔드는 방법, 그리고 붕어 운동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허리를 중심으로 좌우로, 붕어가 이제 앞으로 가기 위해서 하는 운동, 흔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붕어 운동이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또 우리는 반드시 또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은 내장 기능 가운데 간에 문제가 있다. 우리 몸의 척추에 90 흉추에는 반드시 통증이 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심장에 문제가 되고 있다. 그럴 때는 반드시 심장과 연관되어 있는 척추에 반드시 문제가 와서 통증으로 드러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간의 문제를 해결했다. 그러면 간과 연관된 척추의 통증이 사라져야 되겠습니까? 안 사라져야 되겠습니까? 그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모든 것들은 제가 얘기하죠. 즉석 확인 체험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보여질 수 없는 것은 저하고 얘기하지 맙시다. 왜? 즉석 확인 체험 결과를 통하여 아, 맞는 말이구나 공감을 이끌어낼 수 있고, 그리고 그 공감 뒤에는 진짜 믿을 수 있네.
그러면 그 믿음을 가지고 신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 때 마지막 일곱 번째로, 아, 이렇게 하면 내 몸은 회복되고 건강해질 수 있겠다라고 하는 기대치를 줄 수 있다는 것까지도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리다 보니까 자율신경 실조 현상에 이런 운동, 이런 운동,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영상으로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그냥 이 코너에서 마치려고 그랬는데 자율신경 실조 현상을 바로 잡는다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니까 그 운동법과 몇몇 가지 방법에 대한 것을 별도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네 번째 코너에서 좀 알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코너를 또 말이 <laughs> 더듬어지네요. 여러분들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자, 네 번째 이야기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